어, 이번에는 악한 영들 대적하면서 싸우는 기도를 할 겁니다. 그대로 손 드시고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망가뜨리려는 차별금지법안 폐쇄될지어다! 폐쇄될지어다! 어린 생명을 죽이는 모자보건법 개정안 박살날지어다! 박살날지어다! 공산화의 길목인 주민자치기본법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육 일 지방선거, 교육감 선거 하나님 개입하시고 이 선거 통해 역사는 흑암의 영들, 어둠의 세력들 나선 예수의 명령이 모든 목음을 곧 떠나갈지어다! 명령하며 선포하며 대적하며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주여 세 번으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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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로이르리 베이르리 케비 마이라리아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에베마이르 소이르 케비 가르메를 바이라리아 예수 이름, 우리에게는 능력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대한민국 망치는 한국에 무너뜨리는 차별금지법 폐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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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명한다. 폐쇄될지어다. 폐쇄될지어다. 살인의 영 모자보건법 개정안 무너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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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산으로 하는 길목 주민자치기본법 박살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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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육 일 지방선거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교육감 선거 가운데 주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에비마이르리 세비바이 카르마 카르마 카르미 카르마이라리아 에비마이르리 세비바이 코르마이 카르마이라리아 라이라리아 레비마이르리 세비바이 카스르비라리아 로르비 카이르리 케비 코르 스르비르 바이라리아 로바비아 마라이라리아 라이라리아 로코르마이라리아 어둠 영들아, 흑암의 세력들아, 이 더러운 귀신들아, 내가 나선 예수 명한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내가 너를 대적한다. 예수를 명령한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왜 대한민국을 망치려 하느냐? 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려 하느냐? 흑암의 역사들아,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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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카비아 마이르 세비바이르 코르베 카이르 바이라리아 에비마이르 세비바이 카이르 소르리리르 케비 가르마이르 바이라리아 라이사스가. 오 하나님이여, 오 하나님이여, 로르바이 카이로리 케비바이로리 소레리리 카이어 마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세비바이 코르바이 카르마이라리아 로바비아 마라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케비바이로리 코르비 카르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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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소르마이라리아 라 에비마이로리 세비바이로리 케비 카르마이로리 바이라리아 로소이로리 소이로리 케비 카이 마이라리아 로코비아 마카비아 마카비아 마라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세카비 카스라비로리 바이로리 바이라리아 로이로리 바이로리 케비바이로리 소이로리 케비 카이 마이라리아 스카.
로이를 바이러리 케베 마이러리 서르마이라리아. 한국교회 살려주옵소서. 한국교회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바로 서게 하소서. 회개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하나님만 두려워하게 하소서. 에비마이러리 세비마이러리 코이러리 서르비르 바이라리아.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더블유씨씨 회개합니다. 엔씨케이 회개합니다. 예배를 소홀히 여긴 거 함부로 되어지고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황금만 능죄 회개합니다. 음란한 것 회개합니다. 로코베야마 카사이로리 소이로리 케비 카르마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소이로리 케비 카르마이라 바이라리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은혜 베풀어주세요. 에비마이로리 소이로리 코이로리 케비 카이로리 소르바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케비 바카이로리 소르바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케비 바카비아 카비아 카비아 바 로소 커비 카서르비 카이로리 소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세비마이로리 세카비 카이로리 소르비르 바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케비마이로리 세카비 카사이로 바이라리아 로소이로리 소이로리 케비 카르마이로리 바이라리아 에비마이로리 세비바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이라리아 로소이로리 케비바 카이로리 소르마이라리아 에비마 카이로리 케비바 카르마이 사레마이라리 카이라리아스카. 아버지여, 영권 있는 교회 되게 하소서. 영역 있게 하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악한 영들의 모든 궤계를 깨트려버리는 권세 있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에비마이를 코소이를 케비아이를 소이를 케비마이라리아 에비마이를 셰비바카이를 소르비를 카이를 마이라리아 사이라리아 에비마이 카이를 케비바코 소이를 마이라리아 에비마이를 셰카비바카이를 소르비라리아 에비마이를 소이를 케비바카이를 소르비를 마이라리아 라비아마 카비아마 카이를 소르마이라리아 사이사이 사이라리아. 하나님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에베마이를 셰비마이카이소마이라리아 사이사. 하나님, 우리 사는 성도들 기도에 영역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귀신을 내어 쫓아 내어 쫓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올 수 없느니라. 하나님, 우리 성도들은 귀신들 다 내어 쫓는 영권 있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